할렐루야! 오늘 시편 127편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의 시편은 지혜 시편이라고도 불립니다. 지혜에 대한 격언들을 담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 솔로몬이 이 시를 저작하지 않았나 그렇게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지혜 그리고 성경이 생각하는 지혜, 거기엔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지혜는 이 세상을 바탕으로 그 위에 세워진 지혜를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성전 제사를 바탕으로 세워진 지혜를 말하고 있어요. 즉 예배를 통한 하나님을 중심으로 세워진 그 삶을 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지혜를 배우길 원합니다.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예배 생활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 안에서 세워져 나가는 그 지혜를 통해서 우리 인생이 더 귀하게 쓰임받고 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2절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오늘 말씀은 인간이 스스로 인생을 수고하고 노력해서 아무리 열심히 세워봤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을 말합니다. 집을 세우고 성을 세울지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지 아니하시면 그 수고는 헛되다는 겁니다. 1절에서 집을 세운다는 것, 그리고 2절에서 수고의 떡을 먹는다는 것, 열심히 농사를 짓고 그 결과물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은 고대 사회에서 일상적인 삶이었습니다. 삶을 이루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행했던 일들을 말합니다. 무슨 말인가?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일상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을 주님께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내가 내 가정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내 가정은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내 사업장 하나님께서 이끌고 가십니다. 나의 직장에서의 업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어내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려야 돼요. 우리의 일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하지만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을 주님께 맡겨드리지 않고 여전히 내가 수고하고 내가 애쓰고 내가 노력할 때 우리는 사단 마귀의 유혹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고 계속해서 내가 어떤 세상적인 것들로 만족함을 누리려고 하고 내가 내 인생을 세워나가는 마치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오늘 2절 말씀 하반절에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라고 말하죠. 잠이 든다는 것은 아무런 걱정, 근심이 없고 평안한 상태를 말합니다. 내 노력으로 내 수고로 인생을 세우지 않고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하니까 고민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어려운 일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한 결과로 인도하실 거야. 슬픔이 찾아올지라도 이 슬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정금같이 단련시킬 거야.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단잠을 주신다는 거예요. 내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자는 평안할 수 있습니다. 내 상황과 결부되지 않은 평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믿으시길 원합니다. 3절에서 5절은 자녀들에 관한 말씀입니다. 자녀들은 여호와의 상급이다. 그리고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다. 자녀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부모의 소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의 뜻과 마음대로 자녀를 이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끄심에 맡겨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물질과 부모의 지식을 전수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녀를 양육하고 하나님께서 치리하시도록 자녀들을 그렇게 말씀 속에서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또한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과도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신앙적으로 잘 성숙한 자녀는 절대 사탄마귀 원수의 유혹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능히 이기고도 남을 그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나의 힘, 나의 의지는 연약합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능하십니다. 그분께서 성을 세우십니다. 그분께서 우리의 인생을 세우십니다. 우리 이러한 사실을 믿음으로 복된 하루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